일어나셔서 하나님 말씀 봅니다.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4장 14절부터 21절까지입니다. 누가복음 4장 14절부터 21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친히 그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심에 뭇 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시더라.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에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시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더라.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느니라 하신. 아멘. 성경을 들고 고백합니다. 주님의 말씀은 내 영혼을 소생시킵니다. 주님의 말씀은 내 삶의 빛입니다. 주님의 말씀은 내 삶을 변화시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입니다. 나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나는 주님의 사명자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에 마음의 문을 엽니다. 말씀하여 주옵소서. 듣고 깨닫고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아멘. 복음은 나를 잘되고 복되게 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느 날 미국의 33대 대통령 트루먼이 재임 시 아이들을 백악관에 초청했습니다. 아이들이 질문하는 시간에 한 아이가 손을 들고 이렇게 질문합니다. 대통령님, 대통령님은 어릴 적부터 공부도 잘하고 늘 반장을 하는 모범생이었기 때문에 대통령이 되었느냐? 그러자 트루먼은 빙그레 웃으면서 단호하게 No, 아니야 라고 대답했습니다. 나는 겁도 많고 공부도 못하고 운동도 못해서 항상 부모님이 걱정하셨지. 지금의 나를 만든 건 바로 성경, 바이블이란다. 나를 만든 건 바이블, 성경이란다. 이 말이 너무 좋았습니다. 자신은 겁도 많고 공부도 잘하지 못했지만 결국 자신이 잘되고 자신을 성공하게 만든 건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를 강하고 자신감 있게 지혜롭게 만드는 것도 있고 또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또한 반면에 약하고 절망하고 부정적으로 포기하게 만드는 것들도 있고 또한 이런 사람들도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앙드레 지드의 지상의 양식이라는 책을 읽고 있는데요. 그 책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우리에게 영혼이 있음을 믿게 하는 책도 있고 영혼을 절망케 하는 책도 있다. 인생을 사랑하도록 해주는 책들도 있고 증오의 씨를 뿌리고 뿌린 것을 거두는 책들도 있다. 여러분, 우리를 잘되게 하는 책이 있다는 거예요. 반면에 절망하게 하는 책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를 잘되게 하는 것도 있고요, 우리를 망치게 하는 것도 있어요. 자신감을 갖게 하는 사람도 있고 절망감을 갖게 해주는 사람도 있고요. 살고 싶은 마음을 가지게 하는 사람도 있고 살기 싫게 만드는 사람도 우리 주변에 있다는 거예요. 잘되고 자신감 넘치는 사람들, 복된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있어요. 주변에 잘되게 하는 책들, 자신감을 갖게 하는 사람들, 긍정적인 사람들, 도전하게 하는 사람들, 도전하게 만드는 것들이 주변에 있다는 거예요. 우리 주변에 이런 것들, 이런 사람들이 넘쳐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잘되고 복되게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여러분, 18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그대로 서술해 놓았습니다. 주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잘되고 복되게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잘되고 복되게 하시기 위해서 좋은 소식, 좋은 소식, 그 복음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그 복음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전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되기 위해서는 간단합니다. 복된 삶을 살기 위해서는 간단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전해주신 그 복음, 그 복음을 가슴에 품고 붙들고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은 잘되고 복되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왜 그럴까요? 복음의 두 가지 특성 때문입니다. 여러분, 복음의 두 가지 특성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전해주신 복음, 그 복음의 두 가지 특성이 있어요. 첫 번째는요, 복음은 회복입니다. 스캇 백의 저서 아직도 끝나지 않는 길, 반드시 읽어야 할 책이죠. 미국에서 한동안, 아주 장시간 동안 베스트셀러가 된 책입니다. 이 책의 첫 문장은 간단합니다. 살아가는 것은 힘든 일이다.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살아가는 것 자체가 힘든 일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태백산맥의 저자 조정래 씨의 어떤 전설이라고 하는 단편이 있어요. 참 재밌는 책인데요. 여기 이런 말이 나옵니다. 그 태어남은 세상의 외피였다. 그 외피 속에서 사람들은 얼마나 많이 상처받고 신음하고 외로워하고 있는 것이랴. 겉은 태어남이라고 하는 외피를 두르고 있지만 그 내피, 그 안에는요, 외롭고 상처받고 신음하는 것이 사람들의 인생이고 사람들의 삶이라는 거예요. 정말 잘 사는 사람처럼 보이지만, 행복한 사람 속에 보이지만 그 내피, 그 안을 바라보면 외롭고 아프고 신음하고 상처받고 고통스러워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인생이며 삶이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왜 인간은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을까요? 간단합니다. 죄악으로 인해서 무너지고 부서지고 부패되고 오염되고 잘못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인간은요, 표면적으로는 태연해 보이고 온전해 보여도 그 안을 들여다보면요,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서 전해주신 복음, 주님을 우리가 바로 품어야 되고 그것을 붙들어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복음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전해주신 복음은요, 무너지고 부서지고 오염되고 잘못된 것을 회복시키는 능력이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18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인간의 실존, 인간의 상태를 네 가지로 적나라하게 요약했습니다. 가난한 자, 포로된 자, 눈먼 자, 눌린 자. 인간이 무너지고 부패되고 부패된 실존을 적나라하게 표현했는데요. 먼저 인간은요, 가난한 존재라는 거예요. 가난이라고 하는 이 헬라어 단어는요, 다른 사람의 도움에 의해 의존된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절대적 가난입니다. 이 단어는요, 물리적, 물질적 가난을 포함해서 정신, 육체, 영적 가난을 다 포함한 단어입니다. 인간은 가난해서 다른 사람이 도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가 인간이에요. 물질적으로 부유하다 할지라도요, 심리적으로 가난해요. 사람들은요, 다른 사람의 도움이 필요해요. 나를 위로해주고 격려해줄 사람이 필요해요.
인간은요, 심리적으로 가난해요. 그래서 옆에서요, 정말 나를 위로해주고 나를 박수쳐주고 나를 칭찬해주고 나에게 용기를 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해요. 또한 영적으로 가난한 사람은요, 누군가 기도로 도와줄 사람이 필요해요. 누군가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줄 사람들. 육체적으로 가난한 사람은 돌봐줄 사람이 필요합니다. 인간은 가난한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이 필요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전해 주신 복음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주님은 우리를 부요하게 하시는 분이에요. 고린도후서 8장 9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주님은 우리를 부요하게 하신 분인 줄 믿습니다. 주님은 복음을 통해서 우리를 영적으로 부요하게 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심리적으로요, 참된 기쁨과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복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또 하나는요, 예수님은요, 우리가 물질적으로도 때에 따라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에요. 육체적으로도요, 때로는 질병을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치유해 주시는 분이에요. 주님을 가까이 하고 주님이 전해주신 복음, 이 복음을 붙들고 살다면 우린 모든 가난으로부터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또한 인간 존재는요, 포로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포로되었습니다. 인간은요, 정신적인 감옥, 사고의 감옥, 이념의 감옥, 죄와 사망의 감옥에 갇힌 포로들이에요. 사람들은요, 정신적인 감옥에 갇혔어요. 그래서 억눌려 있어요. 멘탈이 강한 것 같지만요, 약해요. 완고한 사고방식 같은 사고의 감옥에 갇혀 있어요. 가부장적 사고방식 같은. 죄송하지만 한국 분들은요, 이념의 감옥에 갇힌 분들이 참 많아요. 무엇보다도 모든 인간은 죄와 사망, 죽음의 감옥에 갇혀 있어요. 그래서 죽을 수밖에 없었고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것이 인간 실존이에요. 죽음은 어느 종교에서나 강조합니다. 왜요? 모든 인간이 죽을 수밖에 없는 죽음의 감옥에 갇혀 있기 때문이에요. 어느 날 석가가 제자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놀라운 일이 무엇이냐? 여러분 생각하기에 이 세상에서 가장 놀라운 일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제자들은 저마다 손을 들고 대답을 합니다. 한 제자가 이런 얘기합니다. 동물들이 제각기 태어나 새끼를 낳고 죽어가는 것이 세상에서 가장 놀라운 일입니다. 또 어떤 제자는요, 인간이 짧은 생에 나쁜 일을 하여 업을 산처럼 쌓는 것입니다 라고 대답하는 제자도 있었습니다. 마지막에 한 제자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 세상에서 제일 놀라운 일은 모든 인간이 하나도 빠짐없이 언젠간 죽을 것인데도 모든 인간이 하나도 빠짐없이 자기가 죽으리라는 것을 잊고 산다는 것입니다. 이보다 더 놀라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자 석가가 이런 대답합니다. 얘야, 네 말이 옳도다. 그보다 더 무서운 일이 이 세상에 없느니라. 여러분, 석가의 위대함이 한 가지 있습니다. 인간이 죽는다는 것을 알고 살았다는 거예요. 한 사람도 빠짐없이 인간은 자기가 죽는다는 것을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데, 석가의 위대함은요, 인간이 죽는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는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죽음의 포로된 자를 회복시킬 능력이 없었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죄와 죽음에서 포로된 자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복음을 통해서 이것을 전해주셨는데요. 에베소서 2장 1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죄로부터 우리를 회복시켜 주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죽음으로부터 우리를 살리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죄와 죽음의 감옥에서, 죽음의 포로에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셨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영원한 생명을 가진 하나님 나라 의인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복음의 능력이에요. 또한 인간 존재는 눈이 멀었습니다. 우리가 사랑에 눈이 멀다라는 표현을 많이 합니다. 사랑에만 눈이 멀까요? 돈에 눈이 먼 사람들, 권력에 눈이 먼 사람들, 인기에 눈이 멀는 사람들, 여러분 주위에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교만하고 건방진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다른 사람을 무시합니다. 무시라고 하는 한자어를 보니까요, 없을 무 볼시예요. 볼 수 없다. 다른 사람을 무시한다는 것 자체가 눈이 멀었다는 거예요. 볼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제 사라마구는요, 눈먼 자들의 도시라고 하는 책을 썼어요.
전 세계 베스트셀러가 되었어요. 현대 도시인들의 자화상입니다. 다 눈이 멀었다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영적으로 눈이 멀어 하나님 나라 영원한 세계 하나님을 보지 못합니다. 그래서 지상의 양식에서 보면 앙드레 진은요, 신을 소유하고 있으면서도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했으니, 뭐 한국어 번역은 신이라고 이야기했지만 실제적으로 영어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것을 안타까워하는 거죠. 여러분, 엘리사 선지자의 종처럼요, 하나님의 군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보지 못합니다. 민수기에는요, 천하게 여기는 나귀도 하나님의 천사를 봤는데 하나님의 선지자라고 이야기하는 발락은 천사를 보지 못해요. 영적 눈이 어두웠기 때문이에요. 영적으로 눈이 멀었기 때문이에요. 영적으로 눈이 멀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볼 수 없고 하나님 나라 천국을 소망하지 아니하고 영원한 생명 위의 것을 바라보지 못해요. 땅의 것만 바라보고 살아요. 주님이 전해주신 복음을 우리는 주님이 전하신 복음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보게 되는데요. 사도행전 9장 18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여러분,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이 말씀은 굉장히 의미 있는 말씀이에요. 사울은 이때부터 영적 눈을 뜨게 되어서 위의 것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요, 천국을 바라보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돼요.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받아들이게 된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게 되면 우리의 눈이 먼 눈먼 자들의 도시 속에서 영적 눈이 활짝 띄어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천국의 소망 속에 살 줄 믿습니다. 위의 것을 바라보셔야죠. 복음의 능력이에요. 복음이 임하게 되면요, 눈먼 자들의 도시 속에서 위의 것을 바라보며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저 천국을 바라보며 살아가요. 보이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전하신 복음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 능력은 가난함을 부유하게 하고 포로된 것으로부터 자유롭게 하고 눈먼 것을 다시 보게 하는 회복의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복음을 붙들고 살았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 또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전해 주신 그 복음, 그 복음을 붙들고 산다면 우리 삶에도 18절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복음은 은혜입니다. 18세기 위대한 부흥사 조나단 에드워드, 한 번쯤 들어본 이름이실 거예요. 이분은 젊었을 때 대학 다닐 때 공부할 때 거미에 대해서 논문을 썼던 분이에요. 나중에 부흥사가 된 후에 그가 남긴 역사적으로 가장 유명한 설교죠. 그 설교의 주제는 이렇습니다. 진노하신 하나님 손 안에 놓인 회개치 않는 죄인을 가느다란 거미줄에 매달린 거미라고 이야기했어요. 인간 실존은요, 가느다란 거미줄에 매달린 거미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매달려 있고요, 사람들이 붙들고 있는 것은요, 거미줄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악착같이 붙들고 있는 돈, 인기, 명예, 권력, 심지어 생명까지도 거미줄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거미줄에 불과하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쉽게 끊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생명조차도 한순간에 쉽게 딱 끊기는 거예요. 인간 실존은요, 가느다란 거미줄에 매달렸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들이 자주 부르는 찬양이 있죠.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여러분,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존재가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하신 주님의 복음을 통해서요, 주님은 은혜를 베푸시는데요, 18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읽겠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가난한 자, 포로된 자, 눈먼 자, 눌린 자가 스스로 자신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자신의 힘으로, 자신의 능력으로, 자신의 지혜로 할 수 없어요. 포로된 자가 자신을 묶고 있던 죄와 허물의 줄을 스스로 끊을 수 없다는 거예요.
오랜 감옥 생활을 했던 장기수들의 책을 읽어보면 참 재밌습니다. 감옥 안에서는요, 안에서 문을 열 수 없어요. 바깥에서만 열어줘야 돼요. 10년, 20년 장기수 생활하다가 출옥하고 나서요, 집에 있다 보면요, 방 안에서 밖으로 못 나가요. 밖에서 문을 열어줘야만 나오는 거예요. 인간 실존의 모습입니다. 인간은 죄와 사망에 포로되었기 때문에 스스로 죄의 문, 사망의 문을 열 수가 없습니다. 눈먼 자가 스스로 눈을 뜨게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눌린 자가 스스로 자유롭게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눈먼 자가 다시 보게 되고 눌린 자가 자유롭게 되고 하나님 포로된 자가 자유로운 것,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18절과 19절은 연결되어 있는데요. 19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18절의 결과이면서 원인이 19절이에요. 눈먼 자가 눈을 뜨게 되고 다시 보게 되고 포로된 자가 자유되고 눌린 자가 자유롭게 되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파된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한 가지 중요한 명제를요 머릿속에 박고 사셔야 돼요. 복음이 있는 곳에 은혜가 있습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복음이 있는 곳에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러므로 말미암아 은혜가 있는 곳에 열리고 보게 되고 자유하게 되고 부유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과 실라가 옥에 갇혔습니다. 두 사람은 스스로 열고 나올 수가 없었습니다. 두 사람이 옥에서 한 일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16장 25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서 한 일은 한 가지입니다. 두 가지입니다. 기도하고 찬송했습니다. 그들은 복음을 붙들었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전해주신 복음을 붙들고 기도하며 찬송했습니다. 그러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26절입니다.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두 개의 중요한 동사가 나옵니다. 하나는 열리다라고 하는 동사고 하나는 벗어지다라고 하는 동사입니다. 닫힌 문이 활짝 열렸습니다. 매인 것이 벗어졌습니다. 사도 바울이 한 것도 아니고 실라가 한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닫힌 문이 활짝 열린 줄 믿습니다.
마가복음에서도 동일한 역사가 일어나요. 마가복음 7장 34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35절입니다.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여 졌도다. 에바다, 열리다라는 뜻입니다. 또한 두 개의 동사가 나와요. 열리다와 풀리다라고 하는 동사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셨기 때문에 열렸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셨기 때문에 풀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복음이 있는 곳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열리고 풀어지고 벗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도 일어날 줄 믿습니다. 우리 닫힌 모든 것들이요, 매였던, 꽉 매여있던, 우리 삶을 꽉 매여있는 모든 것들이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면 활짝 열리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공지영의 착한 여자, 재밌는 책이에요. 주인공 정인이라고 하는 여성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먼지를 덮어쓰고 시들어 내리다가 비 한 번 내리면 싱싱하게 고개를 들었던 자운영 꽃. 먼지를 뒤집어 씌고 바싹 메말랐지만 비가 한번 쫙 내리자 먼지가 싹 씻겨지고 아름다운 꽃을 쫙 발하는 꽃. 오늘 불렀던 찬송이 생각나지 않으십니까? 빈들의 마른 풀 같은 나의 영혼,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은혜의 단비가 내리면 인생의 꽃이 활짝 피는 역사 일어날 줄 믿습니다. 복음이 있는 곳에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있는 곳에 열리고 피는 역사 일어날 줄 믿습니다. 내 인생이 살다 보면요, 막히기도 해요. 인생 문이 다 닫히기도 해요. 꽉 얽매이기도 해요. 때로는 내 영혼이 완전 메마르기도 해요. 사도 바울은 인생이 감옥에 갇혔을 때 끝까지 복음을 붙들고 있었어요. 그러자 하나님의 은혜가 그 감옥에 임함으로 말미암아 열리고 풀리고 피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인생이 닫혔다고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내 인생이 옭아매어졌다고 근심하며 걱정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말씀 복음을 붙들고 산다면 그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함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닫혔던 모든 문이 활짝 열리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주님이 전하신 복음은 나를 잘되게 하고 복되게 합니다. 복음의 두 가지 특성이에요. 그래서 기억하셔야 됩니다. 복음은 회복의 능력이 있습니다. 복음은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포로된 자가 자유롭게 되고 눈먼 자가 다시 보게 되고 가난한 자가 부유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끝까지 생명 다하는 그날까지 복음을 붙들고 삶으로 말미암아 모든 닫혔던 것이 열리고 잘되고 복된 역사가 여러분 인생 가운데 일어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